안녕하십니까. 내가 감자를 해갖고 왔습니다. 이런 거 손 많이 가서 귀찮아서 잘 안 하는 편인데, 믹서기도 조금 해가지고 한 번에 갈 게 아니고 두세 번에 갈아야 될 것 같아요. 채 썰어줄 건데 정말 얇게 썰어주세요. 자, 정말 얇게 채 썰어줬습니다. 이렇게 얇게 채 못 쓰면 그냥 갈아버리세요. 이게 얇게 채 쓰는 이유는 뭐냐면은 감자의 식감을 조금 살리기 위해서 그래요. 씹는 맛이라고 할게요. 칼이 커야 되는데 조금 해가지고 안 쓸려. 자, 여기 위에 물이 이렇게 떠있죠? 예, 이 물은 버리고 밑에 가루가 남아요. 하얀 게. 그거 버리면 안 됩니다. 아, 이거 너무 급하게 해가지고 가루가 안 나오는데, 만약에 가루 버렸다, 전분가루를 넣어주세요. 옥수수전. 밑에 갈아있는 전분하고 막 섞어주세요. 이렇게 돌려서. 지금 제가 믹서기로 갔는데 오리지널은 강판에 갈아서 합니다. 자, 첫 장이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아이씨, 오리지널 진짜 감자전입니다. 원래 오리지널은 강판에 갑니다. 참고로 믹서기에 안 갈아요. 뭐 식감이 조금 차이가 나. 근데 쫀득쫀득한 거는 또 이게 더 쫀득쫀득거려요. 또 이게 만들기가 쉽고, 대신에 서로 장단점이 있어요. 오리지널이라고 말하면 잘못한 건가? 근데 오리지널과 비슷해요. 요즘에 다 이런 식으로 많이 만드니까 식감이 차이가 있습니다.
뭐 감자를 이렇게 채 썰은 걸 따로 안 넣어요. 근데 저는 따로 넣은 이유가 뭐냐면은 따로 넣게 되면 식감이 조금 이제 업그레이드가 많이 됩니다. 저번에 만든 미역국이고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오늘 음식들이 조금 간간하다. 간이 좀 세. 아니, 기름을 좀 아껴가지고 바삭바삭거리지 않네. 맨 밑에 장이 바삭거릴걸? 여기 하얀 거 색깔이 여러분 다른지 안 다른지 모르겠는데 위에 거는 기름 안 아꼈어요. 맨 밑에 거는. 이 바삭함이 기름을 아끼고 안 아끼고 차이입니다. 쉽게 얘기하면은. 아끼지 마세요. 기름 팍팍 넣어주세요. 아, 감자의 고소함이 살아있습니다.
지금 맨 밑에 깔아가지고 시간 지나가지고 눅눅해졌을 텐데 다시 한 번 더 밑에 장입니다. 깔려있어가지고 좀 덜하긴 하다. 딱 꺼내자마자 진짜 바삭한데 이게. 뭐야, 벌써 다 먹었어? 야, 벌써 두 장 맛은 있네. 찢어지는 느낌 여러분 안 보이죠? 잘. 어떤 느낌으로 찢어지는 지금 이게. 아, 근데 나는 솔직히 믹서기에 갈은 게 더 부드럽, 쫄깃쫄깃해요. 쫄깃쫄깃한 거.
감자 옹심이도 똑같습니다. 만든 방법. 전분가루 뭉쳐가지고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그 삶으면 바로 감자 옹심이 되는 거예요. 진짜 오리지널 감자 옹심이. 간이 조금 세겠는데 소금간 조금만 덜 했으면은 그 기름 쓰고 이제 한 장 한 장 제대로 붙여는 조금 더 오래 구웠으면 정말 맛있게 됐을 텐데, 아, 화력이 약해요. 화력이. 가스불이 훨씬 더 좋아요. 전기요금은 이게 적게 나오는데 확실히 불은 좋은 게 가스불이 많이 나와. 확실히요. 하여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.